나니! <laughs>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어디 보자. 오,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을까나?
움직여
나왔다. 너도 출연할래?
쳤어? 쳤냐고.
내가 갈게.
움직여
나왔다. 맛 좀 봐라.
쳤냐고, 이 개새끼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좀 익숙해진 것. 배가 오지 않는 항구라니 정말 이상하네. 이 돌멩이 수석으로 어쩌면 나도 만드는
지정되었습니다.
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.
갑시다. 이렇게 못 먹으면은 원거리면 그냥 져야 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무 불합리한 거 같으면 그냥 져야 돼.
어쩌면 나도 만드는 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. 미안해, 정말 미안해.
신발을 찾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.
오, 아직도 살아있어.
제발 피해줘.
난 위클의 추종자가 될 거야.
견학 갔던 공장에 비하면 너무 작은데? 하이라이트 시작! 너도 출연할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아, 좋아.
행운의 같이 찍어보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제 안 꺼내진 줄 알았는데. 뭐가 들어있을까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건 향 냄새려나? 맛 좀 봐라. 나왔다. 같이 찍어보자. 나왔다. 햄버거 좋아. 맛 좀 봐라. 너도 출연할래? 햄버거 좋아. 너도 출연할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